안녕하세요. 운전교실의 여강사예요. 시청하시기 전에 잠시만 시간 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출구를 찾아 나가 볼 텐데 주차장 제가 항상 우측 통행하라 그래요. 자, 우측 통행을 할 때, 자, 앞머리 들어서면 핸들 살짝 감아 놓고 발은 브레이크에 가 있죠. 언제든지 내가 서야 되면 서야 돼. 자, 왼쪽에 볼록 거울 이용해서 차 내려오는지 확인. 다시 앞머리 들어섰으니까 내 앞머리 봐가면서 핸들 살짝 풀고, 자, 차 일자 되게 올라가게 만들죠. 자, 출구 오른쪽이래요. 그럼 이대로 와서 앞머리 들어섰죠? 핸들 감아요. 다 감지 말고 앞머리를 보는 거야. 앞머리가 안 박으면 당연히 그냥 기다려주면 돼요. 자, 사이드 미러로 한번 힐끔 확인해주고 다시 정면으로 갈 수 있게 한 번 더. 자, 브레이크 살짝 해서 속도 살짝 줄이고 핸들을 한 바퀴 감고 확인해요. 안 박죠? 사이드 미러도 안 박네? 그럼 앞에만 봐요. 자, 그대로 차 일자 만들고 다시 앞머리 들어섰으니까 감고 기다려. 일자 됐으니까 풀고 어디로 가야 되나? 자, 이제 출구를 찾아서 가볼 거예요. 출구가 어디 있냐? 여기 있다. 자, 오른쪽으로 옆에가 좀 좁다 싶으면 왼쪽에 붙었다 가도 돼요. 붙었다가 이렇게 돌아주는 거야. 앞에 확인해주고, 자, 오르막이니까 악셀 살짝, 핸들 자연스럽게 돌죠? 이런 거 응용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앞바퀴 올라서기 전에 발의 힘 살짝 빼고 브레이크에 발 두고, 나 어디로 가야 될까요? 다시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여기 길을 못 찾고 있어요 지금. 일단은 가볼게요. 바닥 화살표 따라서 위에 표시된 거 따라서 일단 가볼게요. 자, 우측 핸들 풀고, 자, 앞머리 들어섰네. 감으면서 한 바퀴 감아놓고 앞에 장애물 확인. 안 박아요. 풀어요.
다시 우측 기다렸다가 풀고, 여기 출구를 못 찾고 있어요 지금. 오른쪽이라는데. 자, 다시 한번 돌려놓고 기다렸다가 풀고. 아까 그 자리인 것 같은데. 자, 다시 한번 우측으로 감고, 오, 다시 풀고. 저 여기 어딘지를 못 찾고 있어요. 자, 오른쪽으로 일단 감아요. 아, 왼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. 자, 이렇게 차 일자 되면 핸들 자연스럽게 풀어주고, 자, 왼쪽도 마찬가지. 앞머리 들어서면 내가 우측으로 간다 생각하면서, 우측길에 내 차를 넣는다 생각하면서, 자, 우측으로 바로 감죠. 자, 우측이 좁네. 왼쪽에 붙어요. 그러고 크게 돌아요. 이렇게 크게 돌았죠. 악셀 지그시 누르면서 핸들 자연스럽게 풀죠. 힘주고 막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. 우리 차 핸들은 일자로 돌아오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복원력이라고 하죠. 자, 브레이크 살짝 밟고, 자, 우측으로 많이 감아. 내가 조금 늦었으면 많이 감아야 돼. 앞에를 봐주면서 항상 무조건 앞에 봐주셔야 돼요. 여긴 또 잘못 왔어요. 후진해야 돼. 자, 후진. 왼쪽에 살짝 붙었다가 오른쪽에 살짝 했다가 차 일자 되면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까딱까딱 까딱까딱. 자, 비상등 꺼주고 다시 우측으로 돌렸죠. 자, 우측 통행이에요. 우측 통행. 여기서 돌리고, 여기서 우측으로 나가네. 자, 이렇게 우측 뒤에가 닿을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았다 풀었다 감았다 풀었다 하면서 내 차를 일자로 조금씩 조금씩 만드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주차장 도시면 되고, 발의 힘 살짝 빼서 주변 확인하면서 브레이크 살짝. 자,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해주시면 돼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안전운전 하세요.